영장 판사들 철벽에 막힌 해병 특검. 구속 단 한 명 종결. 김호경 에디터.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에 대해 내란 특검팀이 재청구한 구속영장까지 기각했던 서울중앙지법 남세진 영장전담 부장판사가 이번엔 채수근 상병 순직 사건 수사를 방해한 혐의를 받는 김선규 송창진 전 공수처 부장검사의 구속영장도 둘 다 기각했다. 조희대 대법원장이 십이 삼 비상계엄 두 달 뒤인 지난 이월 동시에 임명한 서울중앙지법 영장전담 판사 사임방이 내란 특검과 김건희 특검은 물론 해병 특검의 수사도 가로막은 형국이다. 가장 뚜렷한 성과를 낼 것으로 기대됐던 해병특검팀은 지난 칠월 출범한 이래 지금까지 열 건의 구속영장을 청구했으나 이들 영장 판사는 임성근 전 해병대 일사단장에 관한 단 한 건을 제외하고 나머지 아홉 건은 모조리 기각했다. 남세진 부장판사는 십칠일 직권남용 혐의를 받는 김선규 송창진 전 부장검사에 대한 구속 전 피의자 신문을 진행한 뒤 범죄 혐의에 대해 사실적, 법리적으로 다툼의 여지가 있어 불구속 상태에서 방어권을 충분히 행사하도록 할 필요가 있다며 이명현 순직 해병 특별검사팀이 청구한 구속영장을 기각했다. 아울러 피의자의 직업과 가족관계, 수사 경과 및 출석 상황 등을 고려하면 증거인멸의 염려도 없다고 판단했다. 피의자들은 대부분 혐의를 부인해 늘 다툼의 여지가 있는데도 고무줄 잣대를 적용해 구속영장 기각의 핵심 사유로 삼은 것이다. 남 부장판사는 지난 십사일 박성재 전 법무장관 구속영장을 기각할 때도 혐의에 대한 다툼의 여지가 있어 불구속 상태에서 충분한 방어 기회를 부여받을 필요가 있다고 똑같은 사유를 내세운 바 있다. 박 전 장관이 휴대전화에서 구치소 현황문건 권한 남용문건 관련 등 내란 가담의 결정적 증거를 삭제하고 휴대전화 자체를 교체했는데도 증거인멸의 염려 또한 없다고 단언했었다. 다른 세 명의 영장전담 판사들 역시 마찬가지다. 내란 선동 혐의를 받는 황교안 전 국무총리의 경우 특검에서 문자 메시지와 서면을 통해 세 차례나 출석을 요구했음에도 전부 불응했고 자택 압수수색 때도 문을 걸어 잠근 채 거부해 특검의 영장 집행을 두 차례나 무산시켰다. 그런데도 박정호 부장판사는 지난 십사일 구속의 필요성이 부족하고 도주나 증거인멸 염려 등 구속 사유에 대해서도 소명이 부족하다며 영장을 기각했다. 구속 사유가 분명히 존재해도 어떻게든 영장 발부를 피하기 위해 설득력 없는 억지 논리를 둘러댄다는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 구속영장이 기각된 두 전직 공수처 부장검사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팔월 채 상병 사망 은폐 외압 사건의 수사를 시작했던 공수처가 일 년 반 넘게 실질적인 성과를 내지 못하고 지지부진했던 주원인으로 지목된 인물들이다. 둘 다 윤석열과 검찰에서 함께 근무한 이력이 있는 친윤 검사로 지난해 일월 공수처 김진욱 처장과 여운국 차장이 임기 만료로 물러난 이후 각각 처장 차장직을 대행하며 현직 대통령인 윤석열을 보호하고자 의도적으로 수사를 방해한 것으로 특검팀은 의심해왔다. 그중 김선규 전 부장검사는 지난해 일월 공수처장 대행을 맡고 있을 때 수사팀의 사일공 총선 전까지 채 상병 수사 외압 사건의 관계자들을 소환하지 말라고 지시하는 등 수사를 방해한 혐의를 받는다.
지난해 오월 채 상병특검법의 국회 본회의 통과를 앞두고서는 특검법 거부권 행사 명분이 필요하니 관련자 조사를 진행하라고 지시에 대해 수사를 서두르는 등 외부 상황에 따라 수사에 부당한 영향을 미친 것으로 파악됐다. 송창진 전 부장검사는 지난해 공수처 차장직을 대행하며 핵심 피의자였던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의 출국금지 해제를 지시하고 윤석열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 청구를 방해한 혐의를 받는다. 특검팀은 공수처 관계자로부터 이 전 장관이 호주 대사로 임명된 지난해 삼월 송 전 부장검사가 수사팀의 출국금지 해제를 지시했다는 진술을 확보해 구속영장에 적시했다. 또 지난해 유월 오동훈 공수처장이 주재한 회의에서 송 전 부장검사가 압수 통신영장에 결재할 수 없다. 나를 결재 라인에서 배제하면 사표를 내겠다. 소설 같은 이야기라고 발언하며 강제수사에 반대했다는 회의 참석자들 진술도 확보했다. 국회증언감정법상 위증 혐의도 있다. 송 전 부장검사는 지난해 칠월 이십육일 국회 법제사법위원회가 개최한 윤석열 대통령 탄핵소추안 발의 요청 청원 이 차 청문회의 증인으로 출석한 자리에서 공수처가 채 상병 순직 사건과 관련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통신영장을 청구했는데 다 기각됐다. 이종호 전 블랙펄인베스트 대표가 사건에 연루된 사실을 몰랐다 등의 증언을 했다. 특검팀은 송 전 부장검사가 공수처 차장직을 대행하며 수사 상황을 보고받는 위치에 있었던 만큼 윤석열에 대한 통신영장이 발부된 점, 이종호 전 대표가 구명 로비 의혹에 연루된 점을 몰랐을 리 없다고 보고 위증 혐의를 추가 적용했다. 특검팀은 영장실질심사에서 피의자들의 범행은 정치적 사건들을 엄정하게 수사하라는 공수처의 설립 취지를 무력화하는 중대한 범죄였다. 공수처 수사팀의 의견을 계속 묵살하는 방식으로 수사를 지연시켰고 그래서 실체적 진실을 상당 부분 놓쳤다며 사실관계와 함께 증거인멸 우려도 강조했지만 김선규 송창진 전 부장검사는 혐의를 전면 부인했다. 남 부장판사는 다툼의 여지가 있고 증거인멸의 염려는 없다는 이유로 피의자들 손을 들어줬다. 앞서 해병특검팀은 지난달 이십일 직권 남용권리 행사방해 등 혐의를 받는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과 유재은 전 국방부 법무관리관, 박진희 전 국방부 군사보좌관, 김동혁 국방부 검찰단장, 김계환 전 해병대 사령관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했다. 그러나 서울중앙지법 정재욱 영장전담 부장판사는 이십사일 새벽 기본적인 사실관계는 어느 정도 소명되나 주요 혐의와 관련해 법리적인 면에서 다툴 여지가 있다며 이들 다섯 명의 영장을 전부 기각했다. 특검팀은 또 지난달 이십일일 임성근 전 해병대 일사단장과 최진규 전 해병대 일사단 포십일 대 대장에 대해 업무상 과실치사상 혐의로 구속영장을 청구했지만 이정재 부장판사는 이십사일 임 전 사단장 영장만 발부했다. 김계환 전 해병대 사령관의 경우 해병특검팀이 출범 이후 처음으로 지난 칠월 십팔일 모해 위증, 국회증언감정법 위반 등 혐의로 구속영장을 청구했으나 남세진 부장판사에 의해 기각당한 바 있다. 김 전 사령관은 같은 달 이십이일 영장실질심사 과정에서 그간의 거짓 증언을 뒤집고 윤석열의 이른바 브이아이피 격노설을 전달받았다는 사실을 처음으로 시인했는데도 남 부장판사는 증거인멸 우려가 없다는 등의 이유를 내세워 영장 발부를 거부했다.
김 전 사령관은 영장 판사들 덕분에 두 차례나 위기를 벗어난 꼴이다. 이로써 해병특검팀이 지금까지 사 개월여간의 활동 기간 통틀어 구속에 성공한 사례는 임성근 전 사단장 단 한 명뿐이다. 오는 이십팔 일 활동을 종료함에 따라 수사 기한을 불과 열흘 남겨둔 해병특검팀은 이번 주 중 채 상병 사망 수사 외압 사건에 대한 수사 결과를 발표하고 다음 주 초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 호주 도피 사건도 종결지을 예정이다. 다음 주까지 모든 의혹의 정점인 윤석열을 비롯한 핵심 피의자들을 선별해 순차적으로 재판에 넘기고 수사를 마무리하기로 했다. 이후 공소 유지 체제로 전환해 재판에서 유죄를 받아내는 데 주력한다는 방침이다. 정민영 특검보는 십팔 일 정례브리핑에서 앞으로는 지금까지 수사한 내용을 보충 정리하려고 한다며 영장을 재청구하는 등 일정은 없을 것이라고 밝혔다. 해병특검팀은 지난 십육 일 윤석열이 수용된 경기도 의왕시 서울구치소를 방문해 오후 한 시 삼십 분부터 여섯 시까지 약 네 시간 삼십 분 동안 첫 옥중조사를 실시했지만 윤석열은 이종섭 전 장관의 호주대사 임명 과정은 관련 법령과 외교 안보라인에서의 통상 절차에 따라 정상적으로 진행된 것이라며 이 과정에서 대통령실이 법무부 외교부에 어떤 형태의 지시나 외압 행사한 사실이 전혀 없다고 완강한 부인으로 일관했다. 특검팀은 윤석열에 대한 추가 조사 일정 없이 그간 수사를 정리하고 있다. 임성근 전 사단장 구명 로비 의혹과 관련해 김건희에 대한 조사 계획도 없는 상태다.